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한 남자에게 사기를 크게 당한 적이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 해요. 지금 생각해도 무슨 이런 사람이 다 있는지 싶습니다. 그때 제가 이십 대 초중반이었을 때였어요. 저는 그때 대학생이었고 취업 준비를 하느라 바쁜 학생이었죠. 그런데 그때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오빠여서 그런지 듬직하고 말도 잘 통하더라고요. 저희는 서로 마음을 확인하자마자 연애를 시작했고 오래 연애를 했어요. 몇 년 동안 했었는데 그동안 오빠한테 받은 게 정말 많습니다. 제가 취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돈도 부족했는데 그런 저에게 용돈도 주고 비싼 선물을 해주면서 멋진 남자친구가 되어주었죠. 제가 이런 거 다 필요 없다고 나만 사랑해주면 그걸로 만족한다고 해도 오빠는 내가 사주고 싶어서 사주는 거야 라고 했고, 그렇게 제 집에는 오빠가 사준 명품 가방과 신발 그리고 옷들이 가득 찼었죠. 저도 받고만 있을 수 없으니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서 명품 옷도 사주고 그랬네요. 그런데 오빠도 저와 같은 학생이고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 어디서 그렇게 돈이 생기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오빠 말로는 예전에 모아둔 거라고 하는데 아직 이십 대 중반이 몇 천까지 모을 수 있나요? 그때는 자기 관리 잘하는 멋진 남자라고 생각했고 저희는 몇 년 동안 연애를 했으니 당연히 저희 사이에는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빠가 저한테 선물을 주면서 저를 생각해 주는 것도 좋았는데 무엇보다 오빠와 결혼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바로 오빠가 저밖에 모르는 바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딜 가든 아, 우리 수정이랑 오고 싶다 라고 하면서 제 생각하기 바빴거든요. 제가 걱정하지 않게 자주 저한테 전화를 했고 사진도 찍어 보내주었습니다. 오빠는 이미 자기 부모님한테 제 이야기를 했다면서 결혼도 하고 싶다고 말을 했다고 했고 둘 다 취업만 하면 바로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답니다. 한 번은 친구 결혼식에 갔다 오더니 오늘 친구 결혼하는 거 보니까 나도 얼른 우리 수정이랑 결혼하고 싶다 라고 하더라고요. 예쁜 웨딩드레스를 입은 저를 보면 설렌다나 뭐라나. 그리고 부모님과 여행을 가서도 부모님이 네 얘기 많이 하시네. 우리 곧 인사드리자 라고 말을 하는 남자였어요. 저희는 사귀는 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고 너무 다정하고 상냥한 이 남자를 감히 제가 남편으로 삼아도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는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이었지만 철없게도 벌써부터 결혼을 계획하고 있던 귀여운 커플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엄청난 말을 해버렸습니다. 바로 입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오빠가 이십 대 중반이니까 스무 살에 군대를 갔다가 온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한테 대뜸 나 군대 가게 됐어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한 번도 군대에 대해서 말한 적이 없는데 그렇게 갑작스럽게 말을 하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서러워서 그 자리에서 펑펑 울어버렸네요. 오빠, 나랑 결혼한다며. 근데 왜 군대 간다는 말을 군대 가기 이틀 전에 해? 나 마음의 준비도 안 됐단 말이야. 내 생각하긴 하는 거야? 군대 가면 나 버리려고? 수정아, 무슨 말이야 그게. 내가 너 없이 어떻게 살아? 군대 가기 이틀 전에 말한 건 내가 미리 말하면 하루 종일 군대 생각만 할 것 같아서 이제야 말한 거야. 내가 미안해. 힘들면 군대 안 기다려줘도 돼. 오빠, 우리 약속한 거 잊었어? 우리 결혼하기로 했잖아. 내가 열심히 기다릴 테니 다치지 말고 갔다 와. 오빠의 갑작스러운 입대 소식에 많이 놀랐지만 그래도 남자로서 군대는 꼭 가야 하는 것이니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원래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면 배웅을 하러도 같이 가고 수료식도 가잖아요. 그런데 오빠는 손사래까지 치면서 아니야, 됐어. 부모님이랑 친구들 오기로 했어. 너 보면 눈물 날까봐 일부러 오지 말라고 하는 거야. 라고 하며 제가 오는 것을 극구 말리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날 저와 오빠는 서로 부둥켜 안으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이틀 후 남자친구는 머리를 박박 밀고 군대로 들어갔고 저는 매일같이 편지를 썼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편지를 쓰는데 전화가 한 통도 안 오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들어보니까 가끔씩 일 분 정도는 통화할 수 있다고 하던데 오빠한테는 전화가 단 한 통도 오지 않았습니다. 설마 내 전화번호를 잊었거나 나와 헤어지자는 소리인가 싶다가도 주기적으로 편지는 왔습니다. 근데 제가 편지 보낸 거에 대한 답장이 아니라 늘 자기 얘기만 쓰여져 있었죠. 제가 편지에다가 전화를 하라는 내용을 써도 오빠는 그거에 대한 답장을 하지 않았답니다. 마치 제 편지를 받지 못한 사람처럼요. 지금은 군대 간 남자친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고 세상도 많이 발전해서 같이 소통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기다릴 때에는 그런 게 많이 보급되지 않았고 공감해주는 사람도 없으니까 혼자서 기다리는 방법밖에는 없었어요. 그래도 한 달 뒤면 오빠와 제대로 면회도 할 수 있고 만날 수도 있으니 버티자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고 오빠가 저한테 연락이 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전화 한 통도 없었고 면회를 오라는 말도 없었죠. 전화가 되는데 계속해서 편지를 보냈고 늘 저한테 여기 힘들다. 얼른 나가서 수정이 보고 싶다. 라는 말만 반복해서 솔직히 조금 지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으니 오빠의 목소리가 들렸고 갑자기 울면서 보고 싶다, 수정아. 라고 하는 겁니다. 한 달 만에 오빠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차올랐고 이때까지 전화를 안 해서 서운했던 게 싹 사라졌죠. 그날 저와 오빠는 서로 울면서 삼 분가량 통화를 했고 저한테는 그 시간이 삼 초처럼 느껴졌습니다. 거의 삼 일에 한 번 정도 전화가 왔고 그때마다 저희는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 이상한 게 있었는데 원래 오빠가 군대를 가면 사진이 나오잖아요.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군대에서 찍은 단체 사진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거기서 자신의 남자친구는 바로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매일같이 오빠가 간 곳의 단체 사진을 한 명 한 명 다 보았지만 오빠는 없었어요. 제가 못 찾으니까 친구가 너 남자친구 머리 깎고 나서 얼굴 변했냐? 남자는 원래 머리빨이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오빠가 못생긴 편은 아니었는데 머리를 깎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오빠를 도저히 못 찾겠는 겁니다. 그래서 휴가를 나오면 사진을 보여주고 오빠한테 직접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몇 달이 지나고 오빠가 군대 생활에 적응을 했는지 저한테 전화가 와서는 오늘 축구 잘해서 휴가 받았어 라고 하는 겁니다. 군대를 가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휴가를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 설레고 기쁘더라고요. 그렇게 오빠의 휴가 당일이 되고 몇 달 만에 본 오빠의 얼굴은 정말 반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했고 저희는 부끄러움도 없이 길거리에서 서로를 안고 펑펑 울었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데이트를 했는데 그때 물어보기로 했던 단체 사진 속에 오빠가 어딨는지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빠는 당황을 하면서 나도 잘 모르겠는데 워낙 단체 사진을 많이 찍어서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그런가 보다 했네요. 오빠, 나 오빠 군대 얘기 듣고 싶은데 군대 어때? 거기서 친해진 사람은 있어? 제가 이렇게 물으니까 오빠가 한 번 더 당황을 하면서 군대? 군대가 다 똑같지. 다 친해 그냥. 이라고 하며 두루뭉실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휴가 나오면 하루 종일 군대 이야기만 해서 별로라고 들은 적이 있었는데 오빠는 그런 사람들과 다르게 군대 얘기를 한 번도 안 하니까 그때는 제가 군대 이야기를 듣기 싫어할 줄 알고 오빠가 저를 배려해 일부러 말을 아끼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빠는 얼마 안 되는 휴가 기간을 다 채우고 다시 군대로 돌아갔어요. 오빠가 군대 돌아가기 전에 나 휴가 또 언제 나올지 몰라. 근데 나 군대 가니까 너랑 얼른 결혼하고 싶더라. 나 곧 전역하니까 우리 진지하게 결혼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가 그렇게 말해주니 저도 너무 좋았고 오빠가 얼른 전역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동안 저는 드디어 취업에 성공하면서 정말로 오빠와의 결혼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었어요. 제가 들어간 회사는 유명하고 좋은 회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 기준에서는 만족하는 회사였고 동료들과 상사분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 팀장님께서 저에게 너무 잘해주세요. 다른 직원들에게 하는 행동과는 다르게 저의 사적인 생활까지 침범하려고 하시고 개인적으로 약속을 잡으면서 만나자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신입이고 팀장님께 잘 보여야 한다는 생각으로 같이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생각 외로 팀장님과 어색할 것 같았는데 말도 잘 통하고 맞는 게 많더라고요. 솔직히 오빠가 군대에 있으니까 많이 외롭고 허전했는데 오랜만에 유익한 대화를 나눈 사람을 만난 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회사에 적응을 하고 제 밑으로 후배가 들어왔을 때쯤 팀장님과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남자친구 있다는 사실도 아시고 제가 남자친구 군대 기다리기 힘들다고 하면 저한테 위로와 조언을 아낌없이 해주셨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오빠의 저녁날이 다가왔습니다.
회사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몰랐고 눈 깜짝할 사이에 오빠가 나올 때가 다 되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오빠를 만날 날만 기다리고 결혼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있었어요. 오빠 전역일 날 깜짝 방문을 하려고 오빠에게는 못 간다고 말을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저녁날 전날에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친구는 저와 오빠 둘 다 친했던 친구인데 아마 오빠 전역일이라서 전화한 것 같았죠. 그런데 친구가 말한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야, 네 남친 곧 출소하니까 같이 갈래? 라고 했거든요. 처음에는 군대가 감옥 같으니까 같은 남자로서 전역을 출소라고 표현하나 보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말끝마다 출소, 출소 거렸고 나중에는 두부 사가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왜 그렇게 말하는지 궁금해서 친구에게 근데 왜 아까부터 출소라고 하는 거야? 전역 아니야? 라고 하니 친구는 뭔 소리야. 갑자기 네 남친 깜빵 갔잖아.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장난치지 말라고 화를 내면서 말을 해도 친구는 그걸 이제야 알았냐고 하더라고요. 네 남자친구가 감방 간다고 하고 지금까지 기다린 거 아니었어? 설마 군대 간다고 하고 기다리게 한 거야? 저는 친구의 말을 듣고 이해가 되지 않았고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고 싶어서 친구 보고는 오지 말라고 한 뒤에 혼자서 오빠가 있다고 하는 교도소 앞으로 갔습니다. 가는 동안에도 왠지 모르게 오빠가 정말 교도소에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정말로 오빠는 교도소에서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담배를 피우더니 그때 저와 눈이 마주쳤어요. 오빠는 저를 보자마자 눈이 커지면서 달려왔고 제가 차가운 눈빛으로 쳐다보니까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는 미안해. 내가 다 설명할게. 어? 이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말이 더 필요한데? 다 확인했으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 수정아, 거짓말해서 미안해. 내가 감옥 간다고 하면 네가 나 안 기다려줄까 봐. 그때 오빠 휴대폰에서 전화가 왔는데 소리가 너무 커서 저한테까지 잘 들렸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한 사람은 오빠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야, 김정수, 오늘 출소일 맞지? 삼십 대 중반인 놈이 힘이 장사다 라고 하더라고요. 오빠는 이십 대 중반이라고 했는데 저한테 나이까지 속였습니다. 그 사람이 오빠한테 말하는 걸 들으니까 예전에 알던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았고 너무 무서워지는 거 있죠? 오빠, 무슨 말이야? 삼십 대 중반은 뭐고 여기서 나오는 이유는 또 뭔데? 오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오니까 전부 다 오빠가 사준 물건들로 가득하더라고요. 저는 눈물을 흘리면서 그 물건들을 다 쓰레기통으로 버렸습니다. 그리고 연락처도 다 차단하고 생각 정리를 하고 있었죠. 오빠는 군대를 간 게 아니라 감옥에 간 거였고 그동안 이십 대 중반인 줄 알았던 오빠는 알고 보니 삼십 대 중반이었던 겁니다. 이 드라마 같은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제가 지금까지 누구와 연애를 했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빠와 연락을 하지 않고 마음을 추스리기 시작한 지 일주일이 넘었어요. 며칠 뒤 저희 집 앞에 익숙한 남자가 서 있더라고요. 바로 오빠였습니다. 수정아, 나랑 얘기 좀 해. 나 할 얘기 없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 너 내가 감옥에 간 거 어떻게 알았어? 내 와이프가 말해주디? 와, 와, 와이프라니? 너 몰랐어? 난 알고 있는 줄 알고.
오빠는 저한테 거짓말을 한 것으로도 모자라 또 다른 거짓말이 있었어요. 바로 아내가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지금에서야 알게 된 사실인데 대학교를 다닐 수 있었던 이유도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 쳐서 삼십 대에 저희 대학교를 들어왔다고 했고 심지어 아이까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오빠의 말을 듣고 너무 충격적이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뺨을 때려버렸어요. 수정아, 우리 이렇게 돼도 바뀌는 건 하나도 없어. 와이프랑 나랑 집안끼리 합치는 결혼이라서 사랑도 없었고 와이프도 바람피고 있고 나도 너 만나고 있잖아. 서로 합의하에 만나는 거라 아무 문제 될 게 없어. 그러니까 나 다시 만나주라. 우리 결혼하기로 했잖아. 내가 꼭 너 신부 만들어줄게. 응? 오빠는 오히려 당당하게 저한테 매달렸고 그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역겨워서 손을 뿌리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떻게 제가 사귀었던 다정하고 상냥했던 남자친구가 삼십 대 중반에 아이까지 있는 유부남인지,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감옥까지 가는 사람일 수 있나요? 왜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제가 너무 한심합니다. 저는 다음 날부터 바로 이사를 갈 집을 알아봤고 최대한 빨리 이사를 했어요. 다행히 이사간 집을 모르니 찾아오지도 않았고 만날 일이 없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저한테 군대에 있다고 하면서 편지를 쓴 것도 다 군대인 척하고 편지를 쓴 거였고, 친구 결혼식이라고 한 게 자기 결혼식이었다고 하네요. 그제서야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편지를 보내도 답장이 이상하게 왔던 이유와 단체 사진에 오빠가 없던 이유요. 그리고 군대 이야기를 잘 못했던 이유까지도요. 이렇게 많은 증거들이 있었는데 전 왜 눈치를 채지 못했을까요? 그 사람을 만나고 나서 그 사람을 마주칠까봐 너무 무서웠고 혹시나 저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몇 달 동안 마주친 적이 없긴 한데 그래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희 회사 팀장님에게 고민 상담을 하면서 너무 무섭다고 이야기했더니 다행히도 팀장님께서 저를 도와주셨어요. 늘 출퇴근도 같이 하고 밥도 같이 먹으면서 제 옆에 붙어 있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같이 다니면서 친해졌고 저와 팀장님은 곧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팀장님은 제가 힘들 때나 외롭고 무서울 때 늘 옆에 있어 주셨던 분이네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의지하고 엄청 듬직한 남자입니다. 남자에게 크게 속고 나니 남자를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았지만 팀장님을 보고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도 저의 결혼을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만날 때 꼭 잘 확인해보고 만나세요. 저처럼 이런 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